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이제 이 빌립보서 전체 이제 마무리를 하면서 어, 이제 좀 더 구체적인 당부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자, 이 빌립보 교회 안에 좋은 일도 많이 있지만 또 좀 수정하고 보완해야 될 사항도 있음을 우리가 함께 나눴죠. 자, 이제 그 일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는 어, 어떤 개인에게 말하기보다는 공동체에 주는 그런 말씀을 했다면 지금 이제 이 이 절부터는 구체적인 개인에 대한 말씀을 언급하고 있어요. 자, 여기 유오디아라고 하는 사람과 순두게라는 사람은 이제 여인인데요. 이 빌립보 어, 교회 이제 시작부터 함께했던 믿음의 이제 자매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이 빌립보 교회의 시작은 자주장사 루디아라는 여자로의 집에서부터 시작이 됐어요. 그러니까 어, 그 당시 이 빌립보는 이 옷감, 물들이는 염색하는 일들이 굉장히 그 발달을 했다 그래요. 남자들이 그런 일을 하는 것보다 여자들이 많이 하겠죠. 그러니까 여자들이 상업에 이게 직접 경제 활동을 했단 말이에요. 뭐 다는 아니겠지만. 그러니까 경제적인 활동, 경제적인 활동을 하는 그런 여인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믿게 돼서 교회 이제 창립 멤버가 되고 개척 당시에 같이 도와줬던 여인들이 이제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교회와 조금 다른 점은 뭐냐면 여성들의 어떤 그 지도력이라 그럴까, 여성들의 좀 힘이 좀 강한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사도 바울이 목양할 때는 사도 바울이 구심점이 되고 리더십이 있기 때문에 여러 여인들의 이제 불협화음이 좀 감소가 되는데, 이 남자인 사도 바울의 리더십이 지금 없잖아요. 이 빌립보 교회 지금 사도 바울은 응? 로마 감옥에 지금 갇혀 있는 상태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여자 지도자들의 어떤 좀 분란이라 그럴까, 분쟁이라 그럴까, 다툼이라 그럴까, 이런 모습이 이제 이 빌립보 교회 안에 일어나게 됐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유오디아를 권한다, 또 순두게를 권한다, 이런 말은 뭐냐면 두 사람, 이 유오디아나 순두게나 그리스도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야지 서로 다른 마음을 갖고 자꾸 응? 이 리더십이 있는 두 사람이 그러면 교회가 분란이 생기고 또 아무래도 서로를 따르는 그룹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나는 유오디아, 나는 순두게 이렇게. 응? 그러면 교회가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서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주 안에 같은 마음을 품고 신앙생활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음? 그래서 일 절 말씀에 자, 음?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그런 말씀을 했잖아요. 음? 굳건히 온전히 확실하게 서야 되는데 각자 다른 마음을 갖고 다른 생각을 갖고 서로 반대하고 대립하는 마음으로 있다면 교회가 공동체로서 하나 될 수가 없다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도록 사도 바울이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에 권해서 이 두 사람이 함께 같은 마음, 그리스도에 대한 같은 생각, 같은 마음을 갖고 신앙생활을 하는 뿐만 아니라 리더십을 발휘하는 그런 어, 리더가 돼야 됩니다 하는 지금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주 안에서. 자, 이 사도 바울의 서신에는 주 안에서, 음? 주 안에, 주 안에서 이런 표현이 많이 나오죠. 음? 주 안에서. 여러분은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네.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자, 그러면 어떻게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을 수 있을까요? 내 생각, 내 의견, 내 판단, 내 비전, 내 뜻. 자, 이렇게 각자 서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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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면 일치가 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나보다 더 중요한 분이 누구냐면 바로 그리스도 예수라는 거예요. 우리 주 예수님이 나의 생각보다 더 앞서야 되고 우리 공동체보다 더 앞서야 되고 교회보다 더 앞서야 되는 게 누구냐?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기 때문에 주 안에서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주 안에서. 응? 아무리 내 생각이 훌륭하고 아무리 내 생각이 응? 바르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보다 앞설 수가 없고 예수 그리스도보다 우선할 수가 없기 때문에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목회자나 장로나 어떤 직분자나 이 원칙에 벗어나면 안 돼요. 이거는 만고의 진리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앞선 목회자, 어떤 사역자, 어떤 성도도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주 안에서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자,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고 내가 계획하고 있고 내가 하려고 하는 일이 누구를 위한 일이에요? 그리스도를 위한 일이 돼야 돼요. 주님을 위한 일이 돼야 되죠. 주를 위해서 내 마음을 내려놓을 때 일치하게 되고 같은 마음을 품고 함께 동역하고 함께 의지하고 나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목적과 지향점이 다르다면 같은 마음으로 품고 함께 공동체로서 연합해서 함께 나갈 수가 없죠. 왜? 자기가 의도하는 건 그게 아니니까. 내가 생각하는 응? 관점은 그게 아니니까. 그래서 서로 분열이 있고 다툼이 있고 나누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순수한 마음으로 어떤 저의나 어떤 목적과 동기나 이런 것 없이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교회를 위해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우리가 한 마음으로 같은 생각을 가지고 교회를 섬기고 그리스도를 섬겨 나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우리가 같은 생각을 품지를 못하나? 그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쓴뿌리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쓴뿌리가 뭐냐면 다른 사람에 대한 적대감. 이게 교회 안에 아주 큰 장애물이고 걸림돌이에요. 응? 제가 이제 여러 교회들을 많이 다니면서 이제 사역을 하잖아요. 또 많은 사람들이 또 기도를 받고, 그러니까 우리 교회, 교회 얘기가 아니라, 응? 밖에 나가면 정말 그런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뭐냐면 물질 문제. 응? 옛날에 저 사람이 돈을 꿔갔어요. 그런데 지금도 안 갚아. 그게 계속 응? 응어리가 돼가지고 계속 다퉈요. 물질 문제. 그리고 또 어떤 또 공통점이 있냐면 이런 공동체 여러 사람들이 있는 가운데 망신을 한번 당했어. 그 사람 때문에. 어? 이게 이제 또 갈고리가 돼서 상대방에 대한 어떤 공격하는 빌미가 또 제공이 돼요. 이런 일들이 많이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게 뭐냐면 용서잖아요. 용서. 그리고 서로 사랑하라. 그리고 항상 상대에 대해서 정직한 마음을 갖고 그리스도의 신실한 마음을 가지면 다툴 일이 없어요. 내가 누군가의 돈을 빌려갔다면 여러분 갚는 게 당연하고 또 시간이 지나면 이자까지 쳐서 주는 게 당연하잖아요. 그리고 성경에서는 돈을 꿔주지 말아라. 아예 꿔주려면 준 줄 알고 받을 생각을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또 그리스도 안에서 다른 사람을 나보다 더 훌륭하게 낮게 여겨라 그러는데 어떻게 여러 사람이 있는데 망신을 줍니까? 그건 악한 행동이지. 사실이더라도 그 사람이 원치 않으면 얘기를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당연히 지켜야 될 예의, 에티켓. 그런데 우리는 말을 막 하잖아요. 공식 석상이든 아니든 그 사람의 음? 자존심인지 자존감인지 생각도 안 하잖아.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말 조심하는 거예요. 그게 잘 안 되면 침묵을 하세요. 아예 일평생 말을 하지 않는 게 그를 위해서 좋은 일이에요. 말을 하지 않는 거. 그래서 나의 마음과 입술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가리워지고 그리스도의 이름에 먹칠을 하는 행위를 하지 않도록.
하려고 하면 주님을 위해서, 교회 덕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배려해주고 축복해주고 용서해주고 사랑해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내 안에 심겨질 수 있도록 성령으로 깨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가 가지고 있는 이런 음? 대립과 반목과 분열되어지는 이 마귀가 음? 사탄이 좋아하는 이 전술 전략에 우리가 넘어가면 안 돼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 자신들이 십자가에 내어 주어 나를 부인해도 그 십자가의 그를 주께서 가신 그 길을 따르겠다고 마음먹고 작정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음? 여러분의 삶이 행복해지고 평안해지고 그리고 온전해지는 길은 주 안에 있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생각하고 주님 안에서 말하고 주님 안에서 행동할 때 내가 행복하면 내 앞에 있는, 나와 함께 있는 가족도 성도들도 다 행복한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같은 마음, 같은 생각을 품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여러분 자신이 그러므로 행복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사 우리 주님을 더욱 사모하고 바라보고 또 주님이 우리의 삶의 동기요 목적이고 전부가 되어 주님을 영화롭게 영광 돌리는 그런 마음, 그런 생각, 그런 입술, 그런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 이모연 집사님을 비롯한 아픈 심령들 주님께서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또 앞으로 수술해야 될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을 동행하셔서 우리 주님이 주신 은혜, 은총을 듬뿍 받고 모두가 다 쾌유하고 회복되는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 승리하는 하루, 감사와 은혜가 넘치는 하루, 우리의 자녀들, 손자, 손녀들까지 모두가 다 주 안에서 행복한 삶이 되게 하옵시고 내일 거룩한 주의 날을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